무릎에 문제가 있을 때 수기 재활하는 기법을 잠깐 소개해드리면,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면 여기 뒤에 슬와횡문이 있죠. 한방에서 이게 위중혈이 위치인데 해부학적으로는 그 부위가 슬와근이라는 근육이 있는 겁니다. 이 부위에 긴장이 생기면 무릎의 불안정성 그리고 경골의 회전에도 영향을 주니까요. 먼저 무릎의 어떤 부위가 아프든 간에 기본적으로 봅니다. 이걸 회복하는 방법은 가볍게 주먹을 쥐면 두 번째 이 중수골하고 기졸골이 만난 관절 있죠? 이 부위를 접촉합니다. 가볍게 대시고 고객으로 하여금 다리의 힘을 완전히 이완하게 한 다음에 검사자는 다른 한 손으로 슬개골을 가볍게 잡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슬개골에 접촉한 손을 저 슬와부, 즉 위중혈 방향으로 가볍게 압박을 합니다. 그렇다고 세게 누르는 건 아니고요. 그런 느낌으로만 그저 가볍게 압박하는 거예요. 이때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느낌을 느끼는데 슬개골에서 막 요란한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. 슬개골이 톡톡 튕기는 느낌도 들고요. 예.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런 느낌이 많이 날수록 무릎이 불안전하고 아픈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막 요란하게 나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잠잠해질 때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때까지 기다려주거든요. 뒤에 슬와부에서는 슬와 동맥이 지나가죠. 근데 어떤 분들은 잘 안 느껴져요. 그런 분들은 그 동맥이 뛸 때까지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. 그리고 슬개골에서는 잠잠해지고 슬와 동맥 요 아랫부위에서는 맥박이 톡톡 뛰게 된다면 그만큼 이완력이 있는 것이고 순환이 되고 있다는 뜻이죠. 두 번째 단계로는 무릎을 굴곡할 때 요 안에 있는 슬개근 있죠. 반건양근, 반막양근, 바깥쪽으로는 대퇴이두근, 장단두. 그 다음에 이 근육과 비복근은 서로 이렇게 음, 같이 맞물려 있죠. 그래서 이 근육의 요 부위가 긴장이 되면 무릎 굴곡 제한, 또 신전하는데도 제한을 많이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위를 요 지문 부위로 가볍게 건을 접촉합니다. 그리고 편하게 다리 힘을 빼고 놓게 하죠. 이때 검사자는 전방으로 가볍게 압박을 가합니다. 저항이 생기면 유지. 그 저항된 상태에서 발 방향으로 가볍게 끌어내립니다. 그러면 또 다른 저항이 생기겠죠? 지금 제 손끝에는 두 가지 저항점이 있는 겁니다. 이 저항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보면 조직이 이완되면서 뭔가 느슨해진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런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역순으로 가볍게 손을 뺍니다. 그럼 이 뒤에 있는 무릎에 영향을 많이 주는 근육들이 이완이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는 무릎 주위에 있는 인대를 이완하는 기법인데요. 특히 십자인대를 이완하는 기법에 많이 적용이 됩니다. 자, 슬개골 상연에서 한 일 센티미터 위에 손을 댑니다. 그리고 하연 일 센티미터 손을 댑니다. 상연은 대퇴골 원위부가 될 것이고 하연은 경골 근위부가 될 겁니다. 이 두 접촉점을 후방 쪽으로 가볍게 체중을 이용해서 누릅니다. 압박하다 보면 저항이 생길 거예요. 그 저항을 유지한 채 두 힘점을 안쪽으로 모아줍니다. 모아주고 모아주다 보면 역시 저항점이 생기겠죠. 이 두 가지 저항을 놓치지 마시고 세 번째로는 경골 근위부만 안쪽으로 돌려보고 바깥쪽으로 돌려봅니다. 이분은 안쪽으로 잘 돌거든요. 도는 방향으로 쭉 따라갑니다. 가다 보면 역시 저항이 생기겠죠. 요 세 가지 저항을 유지합니다. 있다 보면 관절 주위에서 느슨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때까지 있다가 놓습니다. 놓을 때는 역순으로 가볍게 놓습니다. 이 세 가지 기법을 적용하면 무릎 질환을 재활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십시오.